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빅뱅 후 육십이억 년, 지금으로부터 약 칠십억 년 전에 존재하고 있는 은하단 엘 고르도를 관측했습니다. 스페인어로 뚱뚱하다는 뜻의 엘 고르도 은하단은 우주의 푸릇푸릇한 십 대를 살고 있는데요. 그 시기에서 발견된 은하단 중에서는 가장 거대한 질량을 갖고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은하단이란 수백 개에서 수천 개가량의 은하들이 함께 모여있는 지역으로서 은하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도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우주상의 가장 거대한 중력 덩어리인 은하단은 그 거대한 중력장으로 빛을 휘게 만드는 확대경 역할을 합니다. 중력 렌즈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천구백십오 년에 천체의 중력장에 의해 빛의 경로가 휠 것으로 예측했고, 태양 뒤쪽에서 오는 빛이 태양 중력에 의해 휘어지는 현상을 에딩턴이 천구백십구 년에 처음 관측한 바 있습니다. 천체의 중력이 클수록 빛이 휘어짐 현상은 더욱 크게 나타납니다. 태양 질량의 백조 배, 천조 배만큼 무거운 은하단의 중력은 막강하고 그만큼 중력에 의한 빛이 휘어짐 현상, 즉 중력 렌즈 효과도 강하게 일어납니다. 아주 먼 우주에서 출발한 어떤 천체의 빛이 우리를 향해 오는 도중에 강력한 중력을 행사하는 은하단을 거치게 되면 중력 렌즈 효과에 의해 천체의 모습이 변형되어 보이거나 여러 개로 보이게 됩니다. 빛을 내는 천체가 중력 렌즈의 중심에 정렬해 있을 땐 빛을 내는 천체의 상이 고리 모양으로 보이게 되며 이것을 아인슈타인 링이라고 합니다. 중심에서 조금 어긋나 있을 땐 한쪽 방향에서 긴 아크 모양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우리를 향해 살짝 비껴나가던 빛조차 이 중력 렌즈에 의해 경로가 휘어지고 한데 모이기 때문에 천체가 실제보다 더 밝게 보이게 됩니다. 지금 보이는 이 동영상은 은하들 앞에 강력한 중력 렌즈가 존재할 경우 은하들이 우리에게 어떻게 관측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시뮬레이션 결과입니다. 강력한 중력장에 의해 빛이 휘게 됨에 따라 상이 신비한 모양으로 일그러지게 되지요. 우주의 가장 거대한 중력장인 은하단을 통해 우주상에 존재하는 거대한 중력 렌즈를 통해 우리는 우주의 신기루 현상을 마주하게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관측한 엘 고르도 은하단 이미지로 가볼까요? 은하가 많이 모여 있으니 분명 은하단을 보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 모양의 은하들이 보이죠? 은하라고 하기엔 너무 자연스럽지 않은 모양이 보입니다. 이 길쭉한 모양으로 상이 변형된 은하들은 엘 고르도 은하단보다 훨씬 과거에 존재하던 은하입니다. 모두 엘 고르도 은하단 뒤편에 존재하는 은하들이지요. 은하단의 중력 렌즈에 의하여 상이 이렇게 변형되어 보이게 되었습니다.
A는 얇다는 뜻의 라 플라카로 이름 붙여졌고요. B는 낚시 바늘이라는 뜻의 엔안수엘로입니다. 정말 모양이 특이하지요. 천문학자들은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처럼 어두운 천체를 좀 더 정밀하게 관측할 수 있는 최첨단의 관측 기기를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는데요. 우주가 만들어낸 은하단이라는 거대한 중력 렌즈를 활용하면 현 기술력으로는 도저히 관측할 수 없는 천체, 즉 매우 오래전 존재하고 있었던 매우 멀리 떨어진 어두운 은하들도 쉽게 관측할 수 있게 됩니다. 은하단의 중력 렌즈가 우주의 과거를 향한 타임워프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현대 천문학이 계속 풀어나가야 할 은하의 원시 모습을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과 중력 렌즈의 결합으로 더 알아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